안녕하세요, 맨날월척입니다. 오늘은 바이퍼 단색 십이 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게는 십이, 아, 무게는 이게 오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오 점 이 킬로그램.
뒷꽂이 포함해서.
예, 뒷꽂이 포함 오 점 이 킬로그램, 십사 단은 육 킬로그램입니다. 뒷꽂이 포함. 자, 요 바이퍼 단색은 이게 지금 완성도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완벽하게 완성도가 나온 건 아니고 칠십 퍼센트 완성도의 바이퍼입니다. 우선은 이 바이퍼의 이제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뒷꽂이 방식은 원터치 방식입니다. 원터치 방식. 좀 이따 조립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뒤에 전에 레버를 조으는 방식이었는데 지금 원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터치에도 이게 까딱까딱 노는 방식은 없습니다. 단지 요걸 각도를 맞춰 갖고 레버를 조정했을 때 음, 여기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단으로 돌리고 다시 맞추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맞추고 꼽으면은 뭐 사람의 손으로는 이걸 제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절대 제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로 안 되고, 뭐 이게 부러졌으면 부러져 절대로 바람에 엄청 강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안전 레버, 이번에 새로 되었는 건데 기존에 험머하고는 없었는데 이게 관통식이라 갖고 볼트를 쪼고 쪼았을 때 이걸 풀, 옛날에는 풀리면은 이게 빠지면 노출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전 브레이크가 돼 있어 갖고 이게 어느 정도 풀어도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안정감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앞꽂이입니다. 앞꽂이. 앞꽂이는 지금 이게 새롭게 혁신적으로 특허품으로 내는 건데, 기존하고 다른 게, 기존은 뭐 앞에 요 위에 볼트로 쪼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그냥 삽입 후에, 삽입하니까 말이 좀 이상하네. 삽입 후에 요걸 쪼아주는 방식입니다. 안 빠집니다. 절대로 안 빠집니다. 저는 위에 볼트로 쪼는 것보다 더 튼튼합니다. 이건 뭐 제가 한번 당겨 보니까 절대로 안 빠집니다. 진짜 꽉 조이는 방식이고, 뺄 때는 이렇게 빼고 나중에 이제 꼽으실 때는 꽂고 요 다마스쿠스 마크를 기점으로 위로 오게 해가 쪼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출시는, 출시는 요, 요 색깔이 앞으로 이렇게 더 튀어나오게끔
출시는 요렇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 안으로 다 들어가다 보니까 좀 이미지상 보기 안 좋아 갖고 요 라인을 요 정도 더 뺍니다. 그래 갖고 나중에 할 때는 한 요 정도 나오게, 그러면 조금 예쁘게 나올 겁니다, 색깔이.
조금 더 들어가야 돼. 응.
지금은 이게 테스트용이니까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차후에 요 변형되는 부분이 요 앞받침대 부분하고 여기 홈 부분이 맞추기 쉽게 여기 홈을 팔 겁니다. 홈을 하면 다음에 요, 요걸 맞출 때 상당히 편합니다. 요 각도 조절할 때 여기 요렇게, 자, 일 단, 이 단, 뭐 요런 식으로 조절이 됩니다. 근데 요거는 한번 바람이 불어도 절대로 요 정도의 움직임이 있다 뿐이지 사람이 제껴도 절대로 움직임이 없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바람이 강하게, 지금 요걸 안 좋았네. 튼튼하게 작업이 됩니다. 아, 이 판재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왔다 갔다 하는구나. <laughs> 왜 왔다 갔다 한다고. 이거 지금 판재가 왔다 갔다 해서 이게 자, 받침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좀 이따가 제가 좀 설명하는데 그거 생각 빼놓고, 차후에 이제 출시될 때 요 받침들이 보면은 블랙하고 카멜레온 도장 두 가지. 카멜레온 도장 전에는 추가 비용이 있었는데 이거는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선택 사양입니다. 선택 사양으로 나오고, 지금 선반이 안 보이시는데 선반은 제가 사진으로 별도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선반이 아직 완성이 안 돼 갖고 나중에 선반도 엄청 예쁘게 나옵니다. 여기 이제 이 정도로 나오고, 이 지금 바이퍼가 지금 새롭게 신기술이 많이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갔고, 저 이게 단색임에도 불구하고 예쁘게 나왔는데 요거보다 완품은 더 예쁘게 나올 겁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다시 수정을 해갖고 이쪽 라인이라든가 몇 개 수정을 거쳐 갖고 확실하게
포인트를 하나씩 더 넣어 줄 겁니다.
예, 포인트를 많이 넣어 줄 겁니다. 그래가 확실히 보면은 단색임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대포는 사이드 대포는 없고 중간 대포만 나갑니다. 그래 크랭크도 지금 사이즈보다 약간 폭을 더 넓힐 겁니다. 내가 봤을
크랭크 폭을 넓히고 레이저 마킹 준다 안 그랬나 형님?
음, 포, 레이저 마킹 안 들어가.
어.
이 크랭크는 지금 이, 요 사이즈도 충분한데 박 대표님이 스스로 만족을 못 하셔갖고 요걸 사, 좀 넓힙니다. 지금 혁신적인 게 이겁니다. 전에는 레버가 상당히 긁어치는 부분이었는데 이 레버가 뭐 여기 보시면은 얹었다 쪼는 방식입니다. 놓, 놓는 방식인데 이게 쪼지 않아도 이게 이걸 든다 해서 이게 끄떡끄떡 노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뿐이지 이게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거 없어요. 이게 진짜 혁신적인데 앞으로 낚시하면서 레버가 조금 긁어치는 부분이 있었던 사람들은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요 떡밥 거치대 두 개 정도가 여기 있고요. 달 수 있고, 여기에 또 중간 대포나 요 대포를 달 수 있도록 지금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쪽에 양쪽에 두 개씩 있어요. 이 대포를 뭐 자기가 대포를 많이 쓰는 사람 같으면 대포를 별도로 구매해 갖고 여기에 대포를 써도 됩니다. 왜냐, 네바가 없기 때문에 긁어치지가 않아요, 작업하는데. 그러면 대포를 이쪽에 두 개 달고 중간에 달고, 혹시 이게 일체형으로 나오는 거는 중간에 뭉치가 하나 더 나옵니다. 뭐 십이 단, 십, 아, 십이 단이 아니고 십삼 단, 십일 단, 십오 단 이런 식으로 일체형을 나오는 거는, 이거는 분리형인데 대포 대신에 이 뭉치가 하나 더가 홀수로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이거 설명해야지.
아, 이거는 지금 나중에 볼트로 다시 작업할 건데, 이게 요, 여기, 여기에 볼트를 끼워서 밀어가 쪼는 방식입니다.
볼트는 판재에 박아 놓으시고,
지금은 요 볼트가 사이즈가 좀 커갖고 약간 커갖고 지금 샘플인데, 보통 판지에 꼽아 놓으면은 그냥 요 구멍에 볼트를 넣어 갖고 앞으로 제낀 다음에 그냥 쪼으시면 됩니다. 기존 옛날에는 전부 다 볼트를 맞춰가 쪼았는데 좀,
이제 볼트를 뺐다 끼웠다 안 하셔도 되고, 예, 좌대에 그대로 볼트는 예, 거치를 해 놓으시고 크랭크만 뺐다 끼웠다 하시면 됩니다.
좀 편리하게 나왔습니다. 예. 지금 참 요 부분을 설명 안 했는데, 요 부분이 지금 가까이 되고, 요 부분이 여기 돼요. 나중 되면 이렇게 볼트를 내리면은 살짝 됩니다. 그래서 요 부위를, 이 볼트 라인을 이쪽으로 뒤로 좀 더 내밀 겁니다. 안 되도록. 지금 왜냐하면 제 상관없는 게 이 각도상으로는 내가 봤을 때 상관이 없고, 이렇게 뭐 받침틀을 높게 쳐놓고 낚시하는 사람 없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박 대표님이 뭐 또 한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낚시하는 사람 없는데 뭐 밑으로 내려가는 것만 잘 내려가면 되니까.
보트, 보트 낚시도 아닌데 굳이 안 해도 되겠구만.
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한답니다. 내려가는 거는 많이 각도상 각도는 많이 잡힙니다.
박동산 프로님 고집이 너무 셉니다.
예. 이 정도 같으면은 뭐 괜찮아요. 지금 완, 요거는 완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완제품이다. 그러고 참 중요한 거 좀 낚싯대 걸치고 난 뒤에 내가 얘기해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기존에 요 볼트가 험머나 원키는 팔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를 사용했습니다. 십 밀리미터를 사용했는데 지금은 이게 팔 밀리미터를 바뀌었어요. 바뀌면서 이게 스댄 볼트가 아니고 알루미늄 볼트에 코팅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 육십대라든가 긴 대를 올린 상태에서 이걸 올리면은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 코팅이 힘을 받아 갖고 코팅이 벗겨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짧은 데 같은 경우는 낚싯대를 장착하고 이걸 돌려서 각도 조절을 해도 상관이 없는데, 긴 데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낚싯대를 살짝 들고 편하게 돌려주시고 놓는 게 뭐 아무래도 이걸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전에는 십 밀리미터라고, 십 밀리미터라서 굵어서 힘이 됐는데 이게 지금 좀 가늘어졌어요. 팔 밀리미터라 갖고 조금 이게 약해졌으니까 그 점 양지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coughs> 우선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거는 다 됐고, 여기 이제 가격대 이런 거는 나중에 제가 별도로 밴드에 올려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낚싯대를 설치한 다음에 다시 한번 설치, 아, 우선 아, 받침대 한번 달아볼까요? 어떻게 짜대가 나오는가? 아, 받침대 딱 보시고 카멜레온이 좋다, 자기 낚싯대가 카멜레온하고 어울린다. 여기 카멜레온 받침대입니다. 카멜레온 받침대인데, 카멜레온 받침대는 말 그대로 색상이, 요 카멜레온, 저, 그죠? 카멜레온 색, 아, 그냥 하면은 이게 색상이 바뀌어요. 빛을 받으면은. 자, 요새는 카멜레온으로 낚싯대가 많이 나오기, 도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카멜레온이 어울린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카멜레온 받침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 블랙이니까 받침대가 맞추고 싶다 그러면 블랙 받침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받침대도 지금보다는 나중에 여기 좀 수정이 되면은 더 퀄리티 있게 나올 겁니다. 받침대도 지금은 거의 내가 노체하기는 칠십 퍼센트 완성됩니다. 요 지금 이 부위도 지금 나중에 약간 원형식으로 바뀌고 바뀌기 때문에 지금 색깔이 잘 안 나와 갖고 좀 바뀔 겁니다. 바뀌어 갖고 지금 요 일로 이거 안 비춰봐. 요거하고 요거하고 색깔이 다르죠. 요걸로 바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좀 바뀔 거니까 아마 또렷하게 잘 나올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요 부분이 살짝 볼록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거는
민, 민자입니다. 민자.
요거는 거의 이제 민자로 되어 있고요. 윗부분이.
자, 여기서 떡밥그릇도 살짝 한번 설치해 볼게요. 박스 떡밥그릇을 갖고 왔습니다.
이쪽에도 떡밥 그릇을 하나 더 설치할 수 있어요. 그래 놓으면은 떡밥 그릇 설치 별도로 구매해서 해놓으면 어느 정도 떡밥 그릇 상 떡밥 해놓으면 자세도 나올 것 같아요. 봤을 때 받침틀을 봤을 때 상당히 잘 나왔어요.
떡밥그릇 보라색 넣어도 이쁘네.
예.
응, 포인트 되네.
예. 이 근데 떡밥 그릇은 지금 뭐 블랙 실버라든가 이게 그런 거 쓰셔도 괜찮고, 뭐 포인트 주기 위해서 보라색 쓰셔도 괜찮고, 골드 쓰셔도 괜찮고, 어, 다 괜찮습니다.
저 투톤.
지금 내가 봤, 오, 근데 막상 설치해 놓고 보니까 상당히 예뻐요.
이 제품은 단색 제품이고요.
받침대도 엄청 튼튼하고,
형님, 투톤 나오잖아요.
예, 투톤도 나옵니다. 투톤도 제가 나중에 한번 올릴 건데, 투톤은 뭐 가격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것도. 이게 단색은 지금 보급형으로 해가 저가형으로 나왔는데, 또 만들다 보니까 금액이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들어가고, 뭐 이걸 만드는데 비용이 뭐 특허비까지가 거의 한 삼천만 원이 투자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투자된 상태에서 지금 나온 거죠.
더 들어갔지.
예, 많이 투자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물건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어, 받침대 치고는 짱짱해요. 나중에 요, 요 좀 이따가 낚싯대를 한 걸쳐보고, 걸쳐보면 또 답이 나오니까 낚싯대를 한 걸쳐보고, 거치해보고 다시 낚싯대를 거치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해보세요.
뒷, 뒷꽂이 안, 뒷꽂이 안 꽂아, 안, 조금 안 꽂았네.
뒷꽂이 한번 꺼볼까요? <clears throat>
잠깐만.
자, 뒷꽂이는 그냥 편하게 방향 맞출 필요도 없고 그냥 꼽으시면 됩니다. 꼽은 다음에
됐어.
이걸 돌릴 때는 이렇게 요걸 잡, 여기 원형 있죠? 요걸 잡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잡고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좀 헐렁하다 싶으면 한번 살짝 쪼아 주셔도 되고요.
밑에 원형을 돌려서 쪼는 거지.
예. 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 뒷꽂이도 뭐, 이 뒷꽂이는 아시죠? 절대 안 빠지는 거. 이것도 안 빠지고, 이것도 절대로 안 돌아가고. <laughs> 지금 완벽합니다. 이 받침틀은. 지금 뭐, 저는 그래도 험머를 좋아하는데, 아담하니 좋네. 옛날에 그,
밴드리더 아름, 아름인테리어입니다. 요 받침틀 테스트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서 할 거고요. 어제 밤에 박프로님한테 처음 받아서 오늘 지금 현장에 실테스트하러 나왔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험머도 예쁘지만 이 제품도 무게도 가볍고 굉장히 심플하고 예쁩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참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대를 설치하고 낚싯대를 설치해서 다시 한번 낚싯대를 걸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께 다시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낚싯대를 모두 세팅했습니다. 지금 바이퍼 단색 십이 단, 무게 오 점 이 킬로그램. 지금 선반은 우선 카본 선반을 세팅했습니다. 나중에 옵션으로 카본 선반을 추가 비용 주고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낚싯대를 지금 사진상으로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전부 수면 위로 다 띄워놨습니다. 낚싯대를 전부 다, 다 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짱짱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짱짱해요. 지금 여기 오이대, 오이대를 올려놨는데 지금 밑에 받침대는 카멜레온 받침대, 지금 이 낚싯대는 검은색이라서 검은색 받침대가 올리는 것 같아요. 지금 오이대를 올려놓은 상태에서도 지금 짱짱해요. 지금 낚싯대가 여기서 보면은 사사대, 사공대, 사사대, 사공대, 삼육대, 사팔대, 오이대, 삼육대, 삼이대, 이팔대, 이팔대, 삼이대 총 열두 대를 거치하고 낚싯대는 전다 초래대가 수면 위로 띄워져 있습니다. 전다 삼십 센티미터 이상 띄워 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거치는데도 지금 상당히 짱짱하고 옆에 갈매기 현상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짱짱합니다. 제가 주의를 드렸던 부분이 하나 있죠. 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지금 요 낚싯대가 삼 이대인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음, 어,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보시면은 요 볼트가 기존에 험머하고 원킬은 십 밀리미터 볼트를 사용했어요. 올리내리고 할 때. 그래서 이 좀 강도가 강하고 했는데 지금 팔 밀리미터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걸 올릴 때 지금 삼 이대 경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오르고 지금 내 손이 올리고 내리면은 이게 낚싯대가 올라가는 게 보이죠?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괜찮아요. 삼 이대 정도는 이렇게 손으로 작업하셔도 내리고 올리고 하는데 지장이 없는데 지금 이게 사십팔 대라든가 뭐 한 사십 대, 사십 대 이상 되시면은 올라가긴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문제는 뭐냐, 여기 지금 고강도 이 코팅이 되어 있는데 이게 힘을 받으면 이 코팅이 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이걸 낚싯대를 할 때는 지금 뭐고 여러분들도 그 생각하시는 게 뭐고, 요 잠시만요. 아, 이게 안 되나.
자, 자, 여기 지금 사십팔 대입니다. 사십팔 대. 사십팔 대를 만약에 올리, 낚시 올리게 되면은 요걸 살짝 이렇게 들어주고 올려주고 내리고 하시면 아마 받침틀에 큰 요 까짐 없이 깨끗하게 쓸 수 있어요. 뭐 귀찮더라도 살짝 낚싯대를 손으로 이렇게 들어주고 올리고 내리고 하심이 좋을 듯 싶습니다. 요거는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박 대표님께서도 강조하신 부분이고, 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이 강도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게 오이대인데 내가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오이대 돌아갑니다. 들리긴 들려요. 잘 들립니다. 들리는데 나중에 여기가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리는 것도 내리지만 그냥 살짝 살짝 들 때 이 손으로 하는 게 편해요. 그냥 들고 이렇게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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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올리고 내리고 하시는 게 편하니까, 요거는 진짜 제가 주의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뭐 나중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낚시 받침틀은 지금 상당히 짱짱합니다. 지금 여기 자, 이 당겨 보겠습니다. 받침틀 통째로 움직입니다. 절대로 바람 불어도 안 움직입니다. 자, 이상 낚싯대 설치 영상이었습니다.